안녕하세요. 쓰는 티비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라 쓰는 퇴계시 오언책에서 시를 쓰, 찾아서 쓸 거고요. 어, 페이지는 십팔에서 십구 쪽이고 제목은 감춘이라는 시입니다. 봄을 느낀다. 이 시는, 어, 이십팔 구로, 그러니까 다섯 글자씩 한 구를 이루는데 이렇게 이십팔 구로 이루어진 시, 아주 긴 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에서 팔 구까지 읽고 쓰겠습니다. 청신무일사 피의 좌서헌 가동 소 정호 적요 환엄문 세초 생유채 가수산방원 행화 우전희 도화 야래번. 그러니까 봄이 오는 모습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어, 맑은 새벽에 아무 일 없이 옷을 걸치고 서쪽 마루에 앉았는데, 어, 머슴아이가 뜰을 쓸고는 다시 고요히 사립문을 닫아두네. 여린 풀은 그윽이 섬돌에 돋아나고 조, 좋은 나무들은 향기로운 동산에 자라나네. 살구꽃은 비온 뒤에 듬성해졌고 복숭아꽃은 밤 사이에 활짝 피었네. 여기에서 그 살구꽃은 비온 뒤라고 했는데 그 본문은 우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전을 찾아봤더니 우전은 그 녹차 이름인데 이십사 절기 중 곡우 이전에 딴 어린 잎, 어린 찻잎을 우전이라고 하는데 그 곡우가 이십사 절기 중에 여섯 번째 절기고 올해는 사월 이십일이, 사월 이십일이 곡우더라고요. 그러니까 곡우가 되기 전에 살구꽃이 졌다라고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쓰겠습니다. 맑을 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새벽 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없을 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일, 하나, 일, 사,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불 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옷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앉을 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서쪽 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집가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릴 동, 아이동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쓸소, 청소할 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뜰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포 하나, 둘, 셋, 넷. 고요할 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고요할 요, 쓸쓸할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돌아올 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닫을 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원래 이거부터 시작입니다. 닫을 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 다음에 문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새초, 어, 가느다랄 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풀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날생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윽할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섬돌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름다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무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흐틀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꽃다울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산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살구나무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꽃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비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희미할 희, 드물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복숭아나무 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꽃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밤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성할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봄이 오는, 봄이 막 꽃이 만발한 모습이 막 느껴지는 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동네는 굉장히 오늘 우리 동네는 그 꽃샘추위가 한창인데요. 며칠 있으면 이런 꽃들이 다 피겠죠. 예쁜 봄 맞으세요. 고맙습니다.